끝! 안녕. 와, 진짜 처음으로 아인이의 생활 공개. 자신 1도 없어요, 지금. <laughs> 제가 이걸 킨 이유는 첫 번째, 너무너무 심심해서. 두 번째, 제가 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사진을 올렸잖아요? 메리들을 위해서. 그 옷입니다. 어젠데 오늘 다시 재현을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이렇게 메리들한테 제가 스토리로 질문을 올렸어요. 일단 제일 중요한데 파운데이션이 가방에 있는데 가방이 밖에 있으니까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런. 심심할 때 뭐 하냐고 물어보셨는데 전 심심할 때 화장해요. What is your fashion style? Cutie sexy. <laughs> 일단 내 얼굴이 cutie sexy가 아니니까 얼굴을 좀 예쁘게 만들어볼까? <laughs> 어쨌든 밖에서부터 안으로, 중앙 말고 한 이쪽부터 발라줄게요. 이렇게 찍어서 이런 데를 좀 많은 분들이 놓쳐요. 이런 데나 이런 구렛나루? 라고 해야 되나? 이런 부분? 이런 부분도 꼼꼼히 해줘야 돼요. What's your favorite color? My favorite color? My favorite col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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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my favorite color is pink. 저는 컨실러를 좀 중앙 부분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거는 컨실러로 눌러서 해요. 이러면 진짜 마스크를 써도 여러분 화장이 안 무너져요. 눈썹은 이 두 색깔 중에서 이 밝은 걸로 여기 끝에 여기 빈 공간부터 앞으로 채워줄게요. 눈썹을 이제 이 잡아준 틀을 좀 이렇게 이런 빈 공간들을 보이세요? 이런 빈 공간들을 저는 채워주겠습니다. 눕혀 진짜 금발의 찰떡이야. 이 두 개 이거 썼어요. 이 인디 핑크 색깔, 약간 핑크빛 도는 색깔이랑 이거랑 이렇게 얘를 더 많이 섞어서 털어서 눈두덩이 전체에다가 발라줬어요. 이 슈퍼노바 색깔을 쌍꺼풀 전체에다가 발라줄게요. 이 doll face 컬러로 끝에 쪽만 이렇게 살짝 이렇게 음영처럼 발라줬습니다.
이렇게 눈을 살짝 들면은 점막이 보여요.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채워줘요. 이게 보이려나? 이렇게 점막을 채워줬습니다. 다시 쳐서 여기까지만 이렇게 채워주고 이렇게 살짝 눈을 들어서 흘려주면 됩니다. 그냥 눈을 떨어져요. 윙 라인. 이거를 무조건 중앙에다가 귀엽게 이 정도 할게요. <laughs> 불타는 고구마가 되어버렸어. 너무 이렇게 세게 막 세게 하고 있긴 한데 마스카라를 한 올 한 올 올려줄게요. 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아니, 쉐딩 브러쉬가 갑자기 어디로 사라진겨? 갑자기 어디로 사라진 거야? 여기 어디까지 여기까지 여기 있었는데 진짜 진짜 어디가? 어디가? 아, 여기 있네.
오늘 좀 빡세게 했어요, 그날. 살짝만. 화장 완성. 화장 완성이라니. 무슨 소리야. <gasps> 무슨 소리야, 이 아이. 땡! 이걸 발라. 이걸 해야지. 이거는 무조건 눈동자 동공 밑에다가 찍어줄게요. 밑에다가 이렇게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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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콕 이렇게 찍고. 이렇게 눈 밑에다가 콕 박아줄게요. 자, 이렇게 붙여줬어요. 그러고 마지막 하나 남았던 게 무엇이냐? 저에게 중요한 이 삼각존을 안 채워줬어요, 제가. 삼각존은 아까 똑같은 이 3 컨서바이즈 얘랑 살짝 콕 찍어서 털어서 삼각존을 이렇게 채워줄게요. 끝! 모자를 쓰고 오겠습니다. 완성!
완성. 다음에는 어떤 네일 하고 싶냐는 질문이 있는데 다음에는 좀 완전 심플하고 짧은 네일을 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니면은 완전 열 손가락 다 다른 완전 펑키한 스타일로 할 건지. 뭐 아니면 도로. What's your MBTI? 라고 하는데 저는 INFP입니다. Do you cook or by yourself or you just order food? I just ordered my food. But I cooked yesterday. I cooked egg scramble yesterday. 운동하시나요? 운동 아침 저녁으로 매일 합니다. 너무 보고 싶어요. 저도요. <laughs> 어떻게 하면 누나처럼 긍정적인 성격이 될 수 있을까요? 저도 성격이 그렇게 긍정적인 편이진 않은 것 같은데. 근데 확실한 건 긍정적인 사람을 주변에 두면 자기가 본인이 긍정적일 수 있어요. 구루랑 있었던 재밌는 에피소드? 너무 많은데. 제가 에어컨 청소를 안 했어가지고 에어컨도 저는 별로 안 더웠었거든요. 근데 막 주희랑 낸시네 집에서 에어컨을 틀 때였어요. 아, 에어컨이 더러울까봐 숙소에서 쓴 선풍기를 제가 이렇게 꾸역꾸역 꺼내가지고 <laughs> 선풍기를 이렇게 꽂았는데 <laughs> 꽂아서 돌리자마자 먼지가 쫙 <laughs> 결국엔 낸시 집을 가기로 했어요. 근데 <laughs> 정말 잘 되던 낸시 집 에어컨이 갑자기 그날 안 켜지는 거예요. 그래서 너네 집 가도 되냐? <laughs> 그래서 주희가 집 청소해놓고 있고 지금 내가 에어컨 빵빵하게 틀고 있으니까 와라 해가지고 주희 집 가서 저희가 아주 호피랑 재밌게 놀고 아주 재밌게 영화도 보고 수다를 떨고 그러고 집에 갔었던. 그러고 지금 제 에어컨은 아주 깨끗하고 배터리가 없네요. 오늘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laughs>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많이 봤는데 다음에 어떤 영상을 제가 했으면 좋겠는지도 많이 많이 댓글 달아주세요. I love you. 사랑해요, 많이들. 봐줘서 고마워. I love you. 안녕.